네, 오늘 어, 또 마지막 수업입니다. 자, 조금 더 <clears throat> 마무리를 하는 의미로 이렇게 해서 어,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지난 일 년 동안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내년에도 조금 더 색다른 모습으로 어, 활기차게 이렇게 어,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구는 이 단전호흡만 두고 이 상체는 다 힘이 다 빠져야 됩니다. 힘이 빠져야 나름대로의 어떤 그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팔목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절대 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건 어느 운동도 마찬가지겠지만 음, 절대로 힘이 들어갈 때 들어가야지 아무데나 들어가 있으면 팔은 팔대로 아프고 잘 치지도 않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짜증만 내겠죠. 그죠? 아, 왜 이렇게 안 되냐고. 그래서 좀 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누짝 계속 이렇게 힘을 빼라 빼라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꼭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힘이 빠져요. 그리고 재미가 있어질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궁치에 지는 법은 이제 아시죠? 그죠? 자, 계속 뭐 너무 상세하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당장 어, 내년에 또 새 회원이 들어오면은 시간 할애를 조금 더 줄여서 어, 중점적으로 탁탁 찍어서 그것만 연습을 할 수 있게 해드리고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진도가 많이 나간다고 좋은 건 아니죠. 그죠? 반복해서 계속 연습을 해서 그게 내게 돼야 진정으로 내가 흥미를 느끼는 겁니다. 근데 순서만 많이 나간다고 따라오느냐? 절대 못 따라옵니다. 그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의 욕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잘 하기 위해서는 제가 해드린 대로만 하셔야 돼요. 속도가 빠르면은 그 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조금 느리게 나 혼자만의 숫자법으로 하나, 둘, 셋, 넷 같은 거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꾸준하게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쿵 들었다 편안하게 이렇게 되겠죠. 이게 편한 게 아니에요. 그죠?
편안하게 그냥 이 상태가 됐어요. 이 상태. 그리고 내려올 때는 자, 이 손이 먼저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멈췄다. 쿵. 이렇게 되는 거죠. 쿵. 올린다. 내린다. 올린다. 내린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한 번씩 한 번씩 어, 꾸준하게 어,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자꾸 가져보세요. 자, 이게 뿜 동작은 이 상태겠죠. 여기서 이거지만 툭, 툭 던지는 거죠. 자, 절대 손목을 쓰면 안 된다 그랬으면 손가락 끝으로 툭 던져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반대로 넘어갔을 때 이 상태. 이 상태 어디죠? 자, 이 마디, 새끼손가락 마디에서 한 주먹, 한 마디 정도, 주먹에서 한 마디 더, 더 들어가게 해서 최대한 테두리 근처로까지 와야 돼요. 칠해져야 돼요. 테두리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 말씀이죠. 이 정도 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멀어져, 멀어지면 가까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손등이 내가 잘 보여야 된다. 무슨 의미냐? 하늘을 봐야 내 시선 안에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역시 여기도 손가락이 지금 다 빠진 상태예요. 그죠? 빠진 상태인데 여기서 손이 칠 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항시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안정적으로 어, 내가 원하는 소리를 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저번에 했던 것처럼 궁, 따, 궁, 덩. 이건데 우리 소리는 한 번을 치지만 끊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울려서 이렇게 가는 소리예요. 그죠? 궁, 따, 궁, 덩. 아셨죠? 그래서 하나를 길게 길게 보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끊어지는 소리로 궁, 따, 궁 이렇게 끊으시면 안 됩니다. 궁, 따, 궁, 덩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궁, 따, 궁, 덩. 그래서 박자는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된다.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궁, 궁, 따, 따, 둥, 궁, 덩, 덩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짧게 간격으로 궁궁, 따따, 궁궁, 덩덩 이렇게 치, 빠르게 칠 때는 궁궁, 따따, 이때는 삼박 개념으로 하는 거죠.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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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그래서 궁궁 셋, 궁궁, 궁궁 셋, 따따 셋, 궁궁 셋, 덩덩 셋.
삼박 개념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런 게 박을 어, 반씩 나눠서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하던 거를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 박을 쉬어주는 거다. 이렇게 해서 삼박 개념으로 가는 거죠. 삼박 개념 어떻게? 자지모리. 자지모리가 삼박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덩, 덩 나중에 하겠지만 이게 덩, 덩 그래서 하나가 세 개, 세 박을 먹고 간다. 팔분의 삼을 먹고 간다. 총 네 마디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죠? 음, 아, 잘 모르시겠지만. 지금은 휘모리 위주로 가기 때문에 <laughs> 어, 가장 기본적으로 치는 타법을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쿵, 공, 타, 타, 공, 공, 덩, 덩 이런 식으로 좀 빠르면 더 천천히 공, 공, 따, 따, 공, 공, 덩, 덩 칠 때 타법을 정확하게 내가 쳤느냐 안 쳤느냐 치면서 점검을 해야 되겠죠. 점검을, 그죠? 내가 내 스스로 테스트를 하지 않으면은 절대 제대로 된 가락을 칠 수 없다. 그래서 진도를 빨리 나가려고도 하지 마시고 잠깐 쉽게 드는 것만, 하루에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그거만 정확하게 내가 지키면서, 지킬 거 지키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야 좀 더 정확하게 빨리 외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음, 순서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하죠, 그죠? 마무리하고 그 마지막 한 번은 끼닥을 넣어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보시고, 물론 끼닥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넣어서 하시면은 가락이 다른 박으로 변해버려요. 늘어나서 속도가, 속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더 천천히 쳐야죠. 그죠? 덩덩 쿵기닥쿵 치는 거를 덩덩 쿵기닥쿵 이렇게 치셔야 된다고 그러죠. 풀어서 더 배로 속도를, 시간을 배로 늘려서 하나를 두 개, 두, 두 개처럼 쳐야 되는 거죠. 덩덩 쿵기닥쿵 하는 거를 덩덩 쿵기닥쿵 이렇게 가셔야 된단 말이죠. 아셨죠? 자, 덩덩 쿵기닥쿵부터 해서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덩덩 쿵기닥 덩, 딱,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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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덩, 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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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따, 덩, 덩, 딱, 덩, 덩, 다, 덩, 다, 다, 덩, 다, 딱, 콩, 딱, 딱, 콩, 딱, 딱, 콩, 딱, 콩, 딱, 콩, 딱, 콩, 딱, 콩, 딱, 콩, 콩, 딱, 콩, 딱, 콩, 다다당, 다다, 다다당, 다다다, 다다당, 다다당, 다다다다, 딱, 다다다다, 딱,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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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덩덩, 딱, 딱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닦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닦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닦고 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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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닦고 공다 콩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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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다 닦고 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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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닦고 공다 공다 콩 끄고 닦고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콩 닦고 공다 공다. 좀 약하게 호흡도 틀으니까 같이 몸도 약하게. 하이 덩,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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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덩, 다, 덩, 다, 덩, 다, 다, 공, 다, 공, 공, 다, 덩, 다, 다, 공, 다, 공, 공, 다, 덩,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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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다, 덩, 여덟 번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딱콩, 딱, 콩, 딱, 딱, 콩, 딱, 셋, 둘, 콩, 딱, 넷, 둘, 콩, 딱, 다섯, 둘, 콩, 딱, 여섯, 둘, 콩, 딱, 일곱, 둘, 콩, 딱, 여덟, 둘, 콩, 딱, 콩, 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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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딱, 콩, 둘, 둘, 딱, 딱, 콩, 딱, 콩, 셋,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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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딱, 콩, 넷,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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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딱, 콩, 다섯, 딱, 딱, 여섯, 일곱, 여덟, 기본, 둘, 셋, 넷, 주고받기, 이렇게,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양쪽으로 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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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기본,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안하게 어깨 빼고, 어깨 힘 빼고, 일곱, 여덟, 어이, 닦고, 어이, 고, 어이, 고, 어이, 고, 어이, 덩, 공, 다, 덩, 공, 다, 구, 구, 공, 다, 공, 공, 다, 다, 공, 다, 다, 쿵, 쿵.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어, 목이 물을 한잔하고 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지금 속도를 조금 이제 꾸준하게 가면서 빨리 왔어요. 그죠? 자, 힘을 때문에 워낙 빨라요. 빠른 속에서도 혼자 칠 때는 더 빠르겠지만 같이 칠 때는 똑같이 박자를 지켜서 맞춰 쳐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했던 순서를 그냥 제가 어떻게 연습하라고 했죠? 한 구다리를 하고 또 다시 보고 정확하게 맞나? 아, 그 다음 다음 거 넘어가요. 그래서 연결해보고 또 세 개, 네 개 연결해보고 어? 다섯 번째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다시 하나, 둘, 셋, 넷 쳐보고 다섯 번째를 쳐보고 이렇게 해서 연결, 연결하는 방법은 외워가면서 치는 방법밖에 없다. 그죠? 자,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냥 되는 건 없죠. 자, 꾸준하게 반복을 해서 꾸준하게 연습을 해서 좀 더 내게 나와야 된다. 그게 가장 가장 진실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laughs> 저번에 저는 따기, 어, 그 다음에 끼닥. 이제는 모든 걸 할 때 끼닥을 여섯 쳐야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따기부터 갈게요. 따기, 따. 어떻게 편안하게 잡아? 잡고, 튕기고, 잡고, 이만큼 나오죠. 그 다음에 튕기고, 잡고, 튕기고, 잡고, 튕기고, 힘 빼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부드럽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잡고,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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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튕기고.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끼닥. 자, 끼닥도 역시 딱 정확하게 딱 잡아주는 거죠. 가볍게 잡아준다. 자, 끼닥 잡아준다. 그죠? 최대한 가볍게 잡아주는 거죠.
딱, 딱 잡아주는 거예요. 자, 천천히 기 그대로 딱 잡아준다. 다시 기다, 아이, 기다, 아이, 기다, 아이, 기다, 아이, 기다, 아이, 기다, 아, 기다, 아, 기다. 그래서 한 번에 기다, 응? 기다. 자, <clears throat> 등다다 쿵기다쿵, 등다다 쿵따쿵 네 번, 등다다 쿵기다쿵 네 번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죠? 자, 끼다. 완전히 다르죠, 그죠? 느낌이. 그래서 <clears throat> 조금 더, 어, 그 다음에 이제 가락이 끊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마지막 이게 들어갑니다. 연결 위험, 위험 타점이죠, 그죠? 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연결을 시켜줘서 자연스럽게 다음 가락을 진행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부드럽게. 그래야 가락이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죠. 명심할까요? 자, 끼닥은 따와 같은 박이다. 그러려면은 최대한 가까이 붙이는데 그 가까이 붙여서 치기 위해서 하다 보면은 손목에 힘이 들어간다. 근데 절대 손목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가장 편한 자세로 튕기고 그 상태 그대로. 왜? 한 박이기 때문에 뭐 쉬고 나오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죠? 하나에 그냥 그죠? 그죠? 하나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탁 붙여주는 거예요. 테크닉이죠. 테크닉. 꾸밈음. 그래서 시작. 이런 연습을 꾸준하게 해보십시오. 자, 새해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